안녕하세요. 휴양떠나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한 무시동 에어컨 사용할 때 전기 소모량에 대해서 저희가 사용한 경험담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무시동 에어컨이 여기에 설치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시동 에어컨입니다. 저희는 무시동 에어컨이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쉴 때는 이 무시동 에어컨을 사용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빨리 가운데 거 눌러. 하나 더.
송풍, 파워,
파워,
예.
냉방.
그 다음에 그건
냉방을 누르시고 풍량 선택.
그걸 눌러봐. 눌러봐. 그 다음에 또 온도 봐봐. 밑에 화살표.
어,
밑으로 봐. 더 내리.
설정 온도요 18도로 해주세요.
18까지 하네. 18도, 18도 18도 최하야.
아, 그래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작동을 합니다. 파워로 한 5분 정도 돌아가다가 제일 좌측 위에 컴프레셔가 돌아가면 찬바람이 나옵니다. 지금 25도. 지금 냉방으로 설정이 됐어요.
들어와.
우와, 컴프레셔가 이제 켜졌습니다.
그래, 그거.
이쪽 컴프레셔가.
그러면 이제 바람이 세지.
그럼 이제 찬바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찬바람 나오죠? 그래서 이 송풍구에서 찬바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컴프레셔가 돌아가면. 와, 찬바람이 나오고 있어요. 18도 설정이라서 22도라 이 컴프레셔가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풍량은 요만큼 두 단만 냈습니다. 이게 냉방 컴프레셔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에어컨 작동을 할 때는 뒤에 있는 좌석의 풍량 설정이 이렇게 바람이 앞으로 나와야 이 송풍구에 바람이 들어옵니다. 밑으로 해놓으면 바람이 안 들어오고 에러가 뜹니다. 이렇게 밑으로 하면 안 되고요. 꼭 앞으로 이 송풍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아주 지금 바람이 시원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와, 어우 시원하다. 저희는 이제 잘 때도 더운 날은 잘 때 이렇게 켜고 잡니다. 시동을 끈 상태에서 에어컨이 나오기 때문에 잘 때도 온도를 맞춰 놓고 잡니다. 실외기 소리는 거의 안 납니다. 에어컨을 끌 때는 먼저 온오프를 끄고, 온오프를 꺼도
일단 온오프를 먼저 끄고, 그러면 온오프는 반짝반짝하고 안 꺼져요. 그러면 요 풍량 개수가 두 개면 여기를 두 번 누르면 돼. 하나.
네, 꺼졌습니다.
다시? 아니, 다.
7시 35분부터 에어컨 가동했는데요. 803으로 바뀌었네요. 저녁 7시 30분부터 8시 30분까지 온도는 21도 유지해 갖고요. 한 1시간 사용해 보니까 전기 사용량을 확인해 봤습니다. 21도 유지하면서 에어컨 1시간 동안 사용했는데 전기 사용량은 약 48A 사용한 것 같습니다.
설정 온도 25도에 맞춰놨더니 25도 되니까 에어컨이 자동으로 꺼지고, 지금 저희들은 취침하면서 25도 설정해 놓고요. 안에 선풍기 틀어놓고 자고 있습니다. 다시 실내 온도가 26도 되니까 지금 다시 콤프가, 에어컨이 켜지면서 콤프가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26도, 다시 25도 됐네요. 다시 25도 되니까 콤프가 꺼지네요. 현재는 송풍 기능은 돌아가고 있어요. 소리가 나니까. 지금 새벽 4시 49분, 실외 온도가 25.1도네요. 현재 설정 온도는 25도로 맞춰놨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에어컨이 자동으로 또 켜집니다. 다시 25도로 떨어졌네요. 또 에어컨이 돌아가니까요. 좀 있으면 또 꺼지겠죠. 이러면 네, 다시 꺼졌습니다. 저희들은 요 선풍기를 밤새도록 켜놓고 지금 있어요. 에어컨도 켜고 요 선풍기도 켜고 있습니다.
네, 딱 설정 온도 25도 해놓고 9시간 사용했더니 672 남았으니까요. 약 84A 사용한 것 같네요. 이것은 뭐 각 개인마다 틀릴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저희들이 사용한 거이기 때문에, 체험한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들이 이 저녁 7시 반부터 8시 반까지 1시간 동안 사용한 전기 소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당시 실내 온도는 31도였고요. 실내 온도는 18도로 설정해 놓고 1시간을 사용해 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시동 에어컨이 풀 가동하더라고요. 꺼지지도 않고. 그 당시 1시간 사용했을 때 전기 제품 사용한 것은 저희는 냉장고와 요만한 요만한 선풍기, 그 다음에 무시동 에어컨 세 가지 사용했는데 1시간 동안 풀 가동해서 사용한 전기 소모량은 48A가 소모됐어요. 그러니까 에어컨이 풀 가동하더라고요, 1시간 동안. 그리고 온도도 18도를 설정했는데 21도까지만 유지되고 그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았어요. 뭐 실내 온도가 31도라서 그런지 몰라도 하여튼 21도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나 안에는 추웠어요. 그래서 전기 소모량을 알고 싶어서 그냥 1시간 동안 계속 켜놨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무시동 에어컨 1시간 동안 켰을 때 전기 소모량은 저희들은 48A가 소모된 걸 알았습니다. 그 후로 저녁 때 취침하면서 실내 온도는 25도로 설정해 놓고 새벽 5시 반까지 켜봤어요. 그랬더니 온도가 25도, 실내 온도가 25도 넘었을 때는 에어컨이 켜지고 또 25도가 되면 자동으로 꺼짐을 반복해서 계속 하다 보니까 한 9시간 켰어도 약 84A가 소모된 걸 알았어요. 그런데 그 당시 저희들이 바깥 실내 온도가 약 25.1도 뭐 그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저희 두 내후간이 차에서 자다 보니까 실외보다도 실내 온도가 더 올라가고 에어컨이 켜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몇 도에 설정해 놓고 몇 시간 사용에 따라서 전기 소모량이 틀릴 것 같아요. 그렇게 참고하시고 여러분도 잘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